안녕하세요. 스마트한 내집마련 이혜지입니다. 오늘은 여주시 대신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는데요. 우선은 여기 앉아있으니까 막 들리시죠? 이 새소리, 곤충 소리 다 들리고 주변을 보면은 저는 이 숲속 마을에 있는 약간 뭐랄까 공주? 맞아요? <laughs> 악플 다시면 안 돼요? <laughs> 아무튼 오면서 제가 옛날 향수를 많이 느꼈는데 저 때만 해도 막 연휴에 할머니 집 간다, 친척 집 간다고 하면 이런 자연을 누리는 게 당연한 일이었는데 저보다 조금 어린 친구들 그리고 심지어 요즘 10대 친구들만 봐도 다들 도시에 사니까 좀 이런 자연을 가까이 할 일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의 연배나 아니면 제 윗선배들 향수를 좀 느끼시고 싶다, 아니면 우리 자녀들한테 이런 자연을 좀 함께 선물하고 싶다 하시면 오늘 집을 굉장히 좋아하실 텐데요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대지 면적이 161평에 건축 면적 30평이고요. 가격도 너무나 합리적인 3억 5천만 원. 거기에 방이 3개가 있는 단층 구조다 보니까 뭐 가족분들이 많이 오시더라도 또 방 걱정 없이 다들 여유롭게 또 쉬다 가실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. 위치가 또 굉장히 좋은 게 여주 하면은 그 이포보 많이들 알고 계시죠? 저도 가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그게 500m 이내에 있고 공원도 있고 캠핑장도 있고 다 아시죠? 거기 가면은 인라인도 되게 많이 타시더라고요. 그렇게 아웃도어 스포츠도 즐기실 수 있고 그리고 양평, 카페, 맛집 많은 거 아시죠? 차량으로 15분이면 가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모든 거를 서울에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미 뭐 거리상으로는 멀지가 않아도 차 막히는 거, 그 안에서 막 애들 막 언제 도착해요 막 이런 것만 생각을 해도 한숨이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는 그런 걱정 없이 15분이면 모든 걸 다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아시죠? 5일은 도시에서 열심히 일하시고요. 이틀은 여주에서 그냥 편안하게 쉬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나 세컨하우스로 너무나 멋진 오늘의 집은요. 바로 이 집입니다. 아, 풀냄새도 나고 새소리도 들리니까 정말 여주에 있는 공주가 된 것 같아요. <laughs> 꽃 하나 꽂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니, 근데 아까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 또 천서리 막국수가 진짜 유명하거든요. 그 천서리가 지명인데 이 천서리라는 곳이 전국적으로 막국수가 굉장히 유명한 동네인데 다들 아시죠? 우리가 원조다, 우리가 원조다 하는데 저희는 진짜 찐 맛집을 알고 있거든요. 제가 가봤는데 거기 육수랑 수육이 진짜 대박이에요.
궁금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지금 얘기하면 광고 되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. 자, 주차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차가 두 대가 되어져 있는데 뭐 공간 보면 아시겠지만 네 대까지도 충분히 여유롭게 주차 가능하니까 뭐 가족분들 각자 차 갖고 오셔도 이렇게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집 앞 잔디마당 보여드릴 텐데요. 161평의 대지 면적, 자, 여기서 한번 느껴보시죠. 엄청 넓죠? 저 뒤에까지 쫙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는데 지금 주인분께서는 요거 건축주분께서는 여기 앞에다가 텃밭을 요렇게 해놓으셨는데 뭐 들어오신다라고 하면 지금은 펜스가 없는데 펜스 쫙 둘러주시고요. 여기는 잔디 싹 깔아주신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아니 5도 2여면은 그래도 5일 일하고 여기 왔을 때 내가 먹을 좀 신선한 야채들이 자라있으면 너무 좋지 않겠어요? 맞다, 바로 따서 먹을 수 있고. 그래서 한 여기 한 절반 정도는 그냥 크게, 통 크게 농사 한번 지으셔라. 근데 너무 커지면은 또 5도 2여가 아니라 5여 2서가 될 수도 있으니까, 2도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건 조심하세요. 근데 또 이 공간이 다가 아니거든요. 저쪽까지 한번 쭉 이동해 볼게요. 자, 뒷공간 보여드리기 전에 이거 보이세요? 이게 뭐냐면 여기 보세요. 아니 이렇게 큰 밤나무가 여기에 있더라고요. 지금도 막 밤송이가 엄청 달려있는데 이것도 보너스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아주 아쉽지 않게 드실 수 있어요. 자, 161평의 대지가 여기까지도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진짜 크죠? 오, 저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누리실 수 있는 마당인데 잔디는 이쪽에 깔아두시고요. 여기는 제가 좀 아이디어를 드려볼게요. 자, 상상해보세요. 여기를 콘크리트로 싹 마감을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처음 얘기합니다. 요 장면을 보고 제가 지금 떠오른 건데 아궁이를요. 한 2개 정도를 설치를 하셔가지고요. 밑에 막 장작 피워가지고 하나에다가는 밤 삶으셔도 되고 아니면 옥수수 삶으셔도 되고 그 옆에는 백숙을 막 팔팔팔 끓이시는 거예요. 막 찹쌀 넣어가지고. 그 밑에다가는 고구마 굽고 감자 굽고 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익는 동안에 이쪽에는 큰 나무 테이블이 있어서 막 텃밭에서 따온 야채 여기다 세팅해놓고 아이들 막 시끄럽게 놀고 있어. 그러다가 팔팔팔팔 끓인 백숙을 여기서 나눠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. 그렇게 해서 우리 삼시세끼 맨날 볼 때마다 이게 무슨 맛일까 맨날 궁금했잖아요. 여기서 매주 삼시세끼 한두 편씩 찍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우리 가족들이나 아이들이랑 누린다고 생각하면 너무 기쁘지 않아요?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까 촬영팀끼리 야 이거 우리가 사고 싶다 막 그런 얘기가 절로 나오더라고요. 자, 요거 아이디어 제가 하나 드렸습니다. 이거 돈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자, 오늘의 집은요. 단층 조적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외관은 벽돌, 그리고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쯤에서 다 같이 기본정보 보여주세요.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상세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집 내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또 이렇게 데크가 넓게 깔려 있으니까 안 보고 가실 수가 없겠죠. 여기다가는 뭐 어닝 정도 설치하시고 예쁜 앵두 조명 이렇게 얼기설기 해가지고 뭐 양평에 가면 그런 카페들 되게 많잖아요. 그런 카페 분위기 충분히 내실 수 있겠고 뭐 저쪽 공간도 그렇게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데, 제가 평소보다 좀 힘이 덜 들어가는 이유가 아까 우리 저쪽에서 아궁이랑 삼시세끼 다 찍고 왔잖아요. 저 공간이 너무 매력적이다 보니까 평소에 비해서 여기에 힘을 덜 들이게 되네요. 근데 아시겠지만 이렇게 넓은 데크에서 하실 수 있는 거 너무 많은 거 알고 계시죠? 자, 우선 홈카페까지만 <laughs> 아이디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현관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포치 이렇게 넓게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근데 여긴 들어오자마자, 자, 여러분도 한번 깊이 숨을 쉬어보세요. 나시죠? 편백향. <laughs> 위로 보시면 이렇게 편백나무로 또 천장을 마감을 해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저도 집 열고 들어오자마자 편백이 어딘지 찾아보니까 이렇게 또 위에 포인트로 있었더라고요. 자, 신발장 같은 경우는 4칸 띄움 시공되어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럼 우리 뒤쪽에 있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오늘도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어떤가요? 엄청 크죠? 아니 근데 거기에 피디님 이미 잘 잡아주셨나 모르겠는데 들어오자마자 피톤치드 막 그 편백향이 확 나는 게 위에 이 넓은 천장을 다 편백으로 마감을 해두셨어요. 근데 거기에 고야 살려서 층고까지 높다 보니까 진짜 이미 세컨하우스급은 넘었다. 그거 뛰어넘었다라고 감히 퀄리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, 근데 마침 또 실링 팬이 있잖아요. 이 편백나무 향이 지금 온 집안에 퍼져가지고 진짜 무슨 힐링하우스에 온 것처럼, 힐링 편백하우스에 온 것처럼 숨을 쉬기만 해도 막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편백향 나시죠? <laughs> 나시죠? 모두 느끼실 수 있죠? <laughs> 자, 거기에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큰 창호가 있는데 이것도 매력적이지만 저는 그 위에 픽스창이 이렇게 귀엽게 세 개가 나 있거든요. 채광이 이 창 안으로 싹 들어오면은 이 넓은 공간이 또 환하게 가득 채워질 걸 생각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죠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주방 공간도 보여드릴게요. 주방도 굉장히 넓은데 지금 이 포인트 조명 아래다가 큰 아일랜드 식탁 충분히 두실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두시고 의자만 두셔가지고 조리도 하시고 식탁 공간으로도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뒤쪽 공간 보여드릴게요. 자, 일자 형태로 주방 되어 있고 3구 쿡탑의 안쪽에 후드까지 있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쭉 지나서 안쪽으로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공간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보시죠.
오, 들어와 보시면 사이즈 괜찮죠? 침대 두고 책상 하나 두셔도 공간 여유롭기 때문에 뭐 아이들한테 주셔도 좋고요. 아니면 내 취미방으로도 사이즈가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쭉 지나서 바로 옆에 있는 공용 욕실 같이 보여드릴게요. 들어오시면 전반적으로 사이즈를 아쉽지 않게 잘 빼셨습니다. 공간 굉장히 사용하기 좋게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뒤쪽에 환기창 잘 나 있고 이쪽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수납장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1층 공용 욕실에서 나와서 우측으로 가시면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보시면 오, 이 방은 아까 첫 번째 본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. 그만큼 창호도 그 전방보다는 조금 더 커졌는데 요 너머로 보이는 또 푸르른 view 놓칠 수 없겠죠. 전반적으로 방 크기가 아쉽지가 않아서 굉장히 좋네요. 자, 그럼 현관에서 들어와서 정면에 있는 다용도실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오, 언뜻 보기만 해도 공간이 꽤 넓죠? 들어오시면 거의 뭐 방 하나 정도, 약간 다락방 크기 정도로 굉장히 넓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오, 여기도 편백향이 난다 했더니 위에 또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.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를 두시고도 자리가 굉장히 넓어서 뭐 여기에는 뭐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하나 더 두셔도 여유 공간 충분하고요. 또 이쪽 문을 열어보게 되면 이렇게 뒷마당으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용도실에 이어서 이제 1층 안방 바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요. 같이 가시죠. 오, 들어와 보시게 되면 사실 방이 총 3개잖아요. 3개가 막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여긴 안방인 만큼 창호가 양쪽으로 나 있어서 확실히 개방감이 더 좋다라고 느껴지고요. 그리고 또 여기에 이렇게 또 플러스 알파 공간이 있더라고요. 거기에 창호도 이렇게 또 알뜰살뜰하게 또 빼놓으셨기 때문에 옷장이나 뭐 그런 장 같은 거 하나 두셔서 수납하셔도 좋고, 아니면 여기다가 화장대 두셔가지고 아침에 나가실 때 좀 간단하게 채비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마련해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부부욕실이라고 해야겠죠? 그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 보시면 오, 부부가 함께 쓰기에 딱 적합할 만큼의 크기 굉장히 좋고요. 세면대, 변기 잘 갖춰져 있고 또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도록 샤워 수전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아우, 실하네. 네.
<laughs> 자, 여러분, 편백숲 힐링하우스 어떻게 보셨어요? 대지 161평에 건축 면적 30평, 거기에 단층 주택인데 방이 3개가 있었고요. 자, 세컨하우스 한적한 여유로움 즐기고 싶으신 분들 오늘 집 굉장히 마음에 드셨죠? 거기에 이포보까지도 굉장히 가까워서 가서 아웃도어 스포츠 즐기실 수 있고 또 양평까지 가셔가지고 맛집 투어 하실 수 있겠죠. 너무 좋죠. 거기에 아궁이의 삼시세끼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보신 집이나 이천 여주에는 전원주택이 궁금하시면요. 이쪽에 있는 연락처나 <laughs> 아래 댓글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아, 근데 제가 이번 달 카드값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요거 온 김에 요걸로 해가지고 카드값 좀 벌어가야겠어요. 어쨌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여기가 실하더라고. 피디님도 좀 와서 같이 따세요. 좋아, 좋아. 오, 요게 좋다, 요게 좋다. 여러분도 오실 거면 오셔서 따세요. 벌어야 살지.